나 올라왔어.
아, 호박은 그냥 장식이었던 건가?
오.
아, 뭐야.
쉽구만.
오.
어렵지 않군.
대박.
아하.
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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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!
괴물아, 괴물, 괴물,
와!
괴물인데, 괴물인데.
와!
괴물. 집에 가자.
아니
아,
살아서 그냥
후문으로 갑시다. 후문.
와, 미친 거 아닌가?
호박으로 막아둔 이유가 있었나 보다.
그런데 들어가지 말란 뜻이었네, 이거.
와. 잠깐만, 이거 지금 어딜 가든 지금 조심해야 될 것 같네.
어딜 가야 될까요? 이거 갈 데가 없네.
아, 조심해야 되네, 이거.
후문 어디로 가야 될까요? 후문 어딜까요?
아, 깎고 있을 수준이 아니네, 이거.
오, 깜짝 놀랐네.
건물이 여기니까?
들어가자마자 와.
와, 미친 거 아닌가? 잠깐만, 이쪽으로 한번 어디로 가면 있지 않을까?